이천이십육 에프에이 시장에서 한화 이글스가 큰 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한화는 지난 시즌 강력한 성적을 기반으로 다가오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공격적인 선수 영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야구계에서는 올겨울 에프에이 시장의 흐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참여 구단들이 각각의 필요에 따라 선수 영입을 고민하고 있으며 한화의 경우 과거 투자로 큰 효과를 나타낸 경험이 있죠. 특히 한화는 지난 겨울 심우준과 엄상백을 영입하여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며 정규 시즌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활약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한화는 여전히 파이팅 있는 팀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겨울에도 한화가 큰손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다른 구단들은 내부 에프에이 단속, 육성에 집중할 전망이지만 한화는 선수 영입에 강력하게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라이온즈 역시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투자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고 케이아이에이 타이거즈는 성적 부진으로 인해 투자의 미지수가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른 지방 구단들은 경기력이 떨어지면서 큰 돈을 쓰기 어려울 것이란 우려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은 선수와 구단 모두에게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처럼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한 팀들이 존재하며 이는 선수 영입 경쟁을 더욱 가열시킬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야구팬들과 관계자들은 에프에이 시장의 다양한 변수와 구단의 행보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한화의 행보가 어떻게 달라질지 기대됩니다.